안녕하세요. 티앤캡스입니다. 오늘은 에이디티 캡스홈 도어가드의 기능과 무료 혜택을 알아보겠습니다. 빠르게 혜택만 찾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후반부터 시청해주세요. 에이디티 캡스홈 도어가드는 현관문에 부착하는 CCTV인데요. 무타공으로 현관문에 거치하고 조이는 방식이기 때문에 전월세 어떤 집에서도 부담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캡스홈 도어가드의 주요 기능은 크게 다섯 가지인데요. 수많은 범죄로부터 우리 집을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범죄는 뉴스에만 나오고 나에게는 일어나지 않을 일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범죄는 진화하고 있고 정말 많은 사건 사고가 집 앞에서 발생합니다. 에이디티 캡스홈 도어가드는 실시간으로 집 앞 상황을 확인할 수 있고 움직임이 감지되면 영상을 저장합니다. 스마트폰으로 최대 다섯 명까지 사용할 수 있어서 사용자 간 서로 귀가를 했는지 문이 열렸는지 닫혔는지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스마트폰으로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많은 CCTV를 사용해 보았지만 CCTV에 촬영된 영상을 이렇게 타임라인 순으로 간편하게 확인하고 터치 한 번으로 간편하게 저장된 영상을 다운로드 할 수 있는 점이 정말 편리합니다. 대부분의 CCTV는 특정한 사건이 발생한 부분을 한참을 다 돌려가며 찾아봐야 하는데요. 캡스홈 도어가드는 움직임이 감지된 영상을 타임라인 순으로 직관적이게 나열해주니까 정말 편리합니다. 주요 기능 두 번째는 양방향 대화 기능과 녹화음 송출입니다. 정보통신비밀보호법에 의거하여 제삼자 간 대화를 동의 없이 녹음하는 것은 불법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CCTV는 음성 녹음 기능이 없습니다. 캡스홈 도어가드 역시 음성 녹음은 되지 않지만 실시간으로 양방향 대화를 할 수 있고 녹음된 음성도 송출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도 자주 송출할 안내문구를 녹음해보세요. 저는 치느님 왔을 때 송출할 환호를. 세 번째 주요 기능은 이십사 시 긴급 출동 서비스입니다. 에이디티 캡스홈 도어가드가 수십만 가정에 경쟁력 있는 CCTV로 자리 잡게 된 차별화된 서비스가 긴급 출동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전국의 수많은 지사와 출동 차량을 보유하여 평균 칠 분 빠른 시간 내에 출동하고 각종 긴급 상황에 대처가 가능합니다. 에이에스비상 버튼을 누르거나 캡스홈 도어가드 어플리케이션에서도 쉽게 출동 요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주요 기능은 피해보상 서비스입니다. 사종보험을 제공드리고 있는데요. 이쯤 되면 CCTV를 초월하여 우리 집의 보디가드를 고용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피해보상 서비스는 화재보험 우리 집 오천만 원, 이웃집 오천만 원, 총 일억 원, 도난보험 천만 원, 파손보험 오백만 원, 그리고 택배분실보험을 최대 오십만 원 한도로 연간 갱신형으로 제공합니다. 언택트 시대 비대면으로 인한 택배분실과 택배도난이 끊임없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캡스홈 도어가드로 택배분실 걱정 없이 안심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주요 기능은 맞춤형 보안 서비스입니다. 에이디티 캡스홈 도어가드는 현관문만 촬영할 수 있어 집안 실내 보안도 걱정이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미니 뷰가드라는 옵션을 추가하시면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하고 이동이 편리한 실내캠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미니 뷰가드는 여러 대를 추가하실 수 있는데요. 시중에 수천 가지의 아이피 카메라와 비슷하게 생겼지만 에스케이 공인보안으로 아이피 카메라 해킹에도 걱정 없고 사생활 유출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창문이나 현관문 이외의 다른 문에도 보안이 필요하신 경우를 위해서 문 열림 방지 센서도 부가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가격과 혜택을 알아볼까요? 캡스홈 도어가드는 월 만 팔천칠백오십 원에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공식 법인 대리점인 티앤캡스에서 가입하시면 육 개월 동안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한 달이나 두 달도 아닌 육 개월, 반년의 무료 혜택인데요. 만약 가입자가 에스케이티 휴대폰을 쓰고 계신다면 추가적인 할인과 혜택이 더 있습니다. 에스케이티나 에스케이비 인터넷을 사용하시는 경우 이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인 월 만 오천 원에 사용이 가능하며 에스케이티 휴대폰의 요금제에 따라서 추가적인 통신요금 할인 혜택까지 있습니다. 휴대폰 요금제가 이만 구천칠백 원 미만인 경우 월 천백 원 할인, 이만 구천칠백 원 이상인 경우 월 삼천삼백 원 할인, 오만 육천백 원 이상인 경우 월 오천오백 원이 할인됩니다. 오만 육천백 원 이상의 요금제를 쓰시는 분이라면 한 달에 구천오백 원이 됩니다. cctv 기능부터 영상 저장, 영상 다운, 위치 공유, 성범죄자 조회 등 수많은 편의 기능들과 화재, 도난, 파손, 택배 분실의 피해 보상 서비스, 그리고 이십사 시간 긴급 출동 기능까지 한 달에 만 원으로 누릴 수 있다는 게 믿어지시나요? 게다가 무려 일 년 동안 부담하시는 월요금까지 지원해드리고 있어서 일 년간 무료로 사용을 하실 수 있는 파격적인 혜택입니다. 휴대폰에서 할인되는 내역은 저희 채널명 회사명처럼 티앤캡스라는 이름으로 할인이 발생됩니다. 캡스홈 도어가드 현관 씨씨티비의 무료 체험에 관련한 정보는 검색해보시면 정말 많은 알선 업체들이 있는데요. 알선자가 고객의 개인정보를 수집하여 알선자, 알선업체, 매집업체, 캡스와 계약이 되지 않은 휴대폰 판매점이나 대리점 등으로 수차례 전달되는 과정이 생깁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벌써 느낌이 오셨을 텐데요. 거치는 과정이 많아질수록 구매자에게 돌아가는 혜택은 줄어들게 됩니다. 개인정보 유출도 문제이지만 가장 큰 문제는 약속한 지원 혜택을 받지 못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가입 후 현금성 보장을 약속한 뒤 잠적하는 업체가 수두룩합니다. 좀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여러 알선자를 거치면서 실제로 누가 수익하였는지를 입증하기가 어려워 증명이 힘듭니다. 언제쯤 이런 사기꾼들이 사라질까요? 맘 같아서는 찾아가서 몽둥이로 확. 체계적인 개인정보 관리, 에이디티캡스와 계약된 안전한 방법으로 요금이 청구되지 않도록 혜택을 드릴 수 있는 adt캡스 공식 법인 대리점인 티앤캡스에서는 가입하시는 모든 분들께 육 개월 무료 혜택과 최대 일 년 무료 혜택을 드리고 있으니 영상 정보란의 홈페이지에서 가입하시거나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천 개 이상의 수많은 실제 사용자분들의 생생한 리뷰를 보실 수 있는 링크도 함께 공유드리겠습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정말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특히나 피해받은 사실이 있더라도 정확한 증거 영상이 없다면 적절한 보상이나 처벌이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우리 집 앞과 가족이 안전하다면 불필요한 걱정과 근심은 줄고 삶의 질은 올라갑니다. 사랑하는 소중한 사람에게 조심하라는 말 대신 안심하라는 믿음을 심어주시면 어떨까요? 다음 영상에서는 캡스홈 도어가드의 렌탈과 일시불을 비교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